오늘 그 식사교차로에서 이제 예전에 그 임진강 쪽으로 탐사를 해봤던 거에 반대쪽으로 지금 오늘 탐사를 하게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어, 어떻게 지금 서울 방향으로 어떤 쪽으로 예상이 되는 건가요?
어, 지금 요걸 조금 확, 지도를 확대시키면 큰 지도가 있으면 좋은데, 그렇기 때문에 요 뽀쪽 나온 데가 여기가 오두산 전망대거든요.
아, 예, 임진강 쪽이요.
요, 요 바로 위에 부분이 성동리, 예전에 어, 임진강 쪽에서 나온 그 지역으로 구분이 되어지는데, 아, 요렇게 방향을 잡는다고 보면 어, 행주산성 약간 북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확대를 하면 마포 쪽이 나옵니다.
네. 네.
조금 방향이 틀린다고 치면 국회의사당 쪽이고, 그러니까 어, 예상이 예, 마포구 월드컵 경기장 쪽이 아닌가 싶어요.
아, 지금 시, 어, 예상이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어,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좀 한번 찾아보고 도로를 통해서 한번 이렇게 나가면서 한번 해보고 섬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식사교차로에서 지나가는 라인이 잡히는 거네요.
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제 아래가 조금 짧아요.
네, 여기서 지금 두 개 라인이 이쪽으로, 어, 이쪽에서 지금 지나가는 거죠.
자, 여기 돌고요.
네, 여기. 이쪽에 여섯 개 라인이 잡혔던 지역입니다.
네.
출발하면서 멘트를 하나 남기고 가죠.
아, 지금 현재 어, 탐사를 하는 지역은 식사교차로에서 어, 출발을 해서 어, 지난번에 어, 성동리와 어, 그리고 기독교 묘지를 거쳐서 어, 이쪽 식사교차로 쪽으로 어, 북쪽에서 내려온 라인을 탐사를 했었는데, 지금 이 장소에서부터 서울 쪽으로 탐사를 해서 과연 이것이 어느 쪽으로 진출을 했는지를 한번 파악해 보자 원합니다. 일 차적으로 고양 아이씨 방면에 내비를 찍고 가면서 탐사를 해서 한번 고양 아이씨 인근에 대략적으로 어, 지도상으로 볼 때 그쪽으로 가지 않았을까라는 판단하에 가는데, 정밀하게 예, 그 인근에 도착하면서 앞뒤로 탐사를 해서 과연 어느 쪽인가 탐사를 해서 좌표를 좀 찍고 나중에 일직선상에 나랍이 서는지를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대략적으로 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고양 아이씨에서 고양 아이씨 방면 오른쪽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오백 미터 앞 고양 아이씨에서 고양 아이씨 방면 오른쪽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늘 몸이 흔들려요?
네?
늘 몸이 흔들려?
삼백 미터 앞 고양 아이씨에서
몸이 막 어지러워요.
네.
고양 아이씨 방면
잠을 못 자니까.
그렇지.
오른쪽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
두세 시간만 운전해도 졸려서 피곤해가지고 쉬어야 되는데 이건 뭐 열 몇 시간씩, 열다섯 시간, 열일곱 시간 많이 다니요.
잠시 후 오른쪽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기운이 오네요.
아, 예, 돌아가는 모양이네.
예.
예, 돌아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이쪽.
아, 이 라, 이쪽으로 지나가는 모양이죠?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예, 저쪽에서 일로 지나가는 것 같아요.
네네. 지금, 고양 아이씨, 고양, 예, 고양, 예.
자, 여기, 여기 오네요.
아, 예, 또 돌아갔습니다. 돌아갔습니다. 지금 한 개 망이 지나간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고양 제이씨까지
한 개 망을 지금 여섯 개로 보는 거죠?
네.
이쪽으로 지나가는 건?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입니다.
방향을, 감각을 모르는 상태에서 탐사하기는 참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가서 기운을 읽어내기라는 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에 힘든 겁니다.
킬로미터 앞 고양 제이씨에서 서울 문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서울 문산고속도로 진입입니다.
나중에 지도를 놓고 보면은 재밌을 거예요.
아, 그 기가 막히죠. 저거 그 날짜는 틀리네.
이거요?
예.
아, 요거 어, 열두 시간 이게 피엠이에요.
시간도 틀리는 거예요? 어.
에이엠이 아니고.
밤이에요, 밤? 오후?
날짜 틀리고.
지금 오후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오후 한 시 십삼 분이란 얘기예요.
아, 에이엠이 아니고 피엠.
에이엠이 틀려. 잘못된 거예요.
어, 시간은 맞는데 나, 날짜는 틀리네.
예, 시간은 맞는데 날짜는 틀려요.
어, 아까 날짜 그만.
이게 수정을 안 해놔가지고. 시간만 맞아요.
네.
지금 오후 한 시 십삼 분, 한 시 십삼 분. 똑같아요.
이백 미터 앞 고양 제이씨에서 서울 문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겁나 졸리네. 아,
서울 문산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아, 한숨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어디서 저런 쉼터에서 한숨 자요.
졸려.
그러면 한 삼십 분, 한 시간이라도 눈 좀 붙이고.
이게 벌써 낮 시간에 지금 한 시, 두 시에 자버릇 해가지고 금세 또 이제 졸리는 거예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서울 문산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사백칠십 미터 앞 고양남 톨게이트입니다.
옛날에는 이걸 걸어다니면서 했는데, 아, 생각하면 아찔하죠.
그러게.
걸어다니면서 하다가, 아, 오토바이로 하면 좋겠다 하다가, 나중에 차로.
잠시 후 고양남 톨게이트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삼 점 일 킬로미터 앞 고양휴게소까지 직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
우리가 목표한 고염, 고양휴게소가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목표하는 지점에서 몇백 미터만 벗어나도 저 서울에 가가지고는 몇 킬로도 벗어날 수 있는 거라서 찾는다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이 킬로미터 앞 고양 휴게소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일 점 구 킬로미터. 아우, 에너지가 빠져나가니까 겁나게 졸리네. 행신역.
일 킬로미터 앞 고양 휴게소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육백 미터 앞 고양 휴게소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저기 고양 휴게소에서 좀 쉬, 쉬었다 갈래요?
네, 좀 쉬어야 될 것 같다. 아우, 너무 졸려.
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직까지는 안 나옵니다. 어, 기운이 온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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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어, 돌아가네요. 고양 휴게소
휴게소, 휴게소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입구, 예, 입구에서
입구로 오네. 예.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돌아가네요. 이쪽으로 지나간다는 얘기입니까?
예, 예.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그 라인이?
저쪽에서 일로 오는 거예요.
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상치가 지금 맞, 맞아 들어가는 모양이네요?
예, 대략적으로 지금 맞았다는 얘기인데, 음. 봅시다. 우리 있는데 지금 예, 고양휴게소.
아, 고양 휴게소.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있는 데가 여기 식사교차로, 이게 꿈 다 여기, 여기 식사교차로 나오죠?
음, 네. 네.
식사교차로.
음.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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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표 있는데, 여기하고 요렇게 요렇게 요, 요, 요렇게 일직선이에요.
음.
요렇게 일직선으로, 예, 요렇게 일직선이 있는 거를 요렇게 줄이면은 여기 오두산 전망대, 그죠?
아, 그렇게 지금 오고 있다는 얘기네요. 음, 네.
일직선이 딱 놓이죠.
아, 기가 막히네요.
그죠? 아, 지금 어, 기독교 묘지 오두산 전망대 옆쪽 성동리 쪽에서 기독교 묘지를 거쳐서 어, 식사 교차로를 통해서 지금 어, 이곳에서 입구 쪽에서 지금 발견이 됐는데, 입구 쪽에서 아마 이렇게 아마 여섯 개 라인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백 미터 안쪽에 위치를 하기 때문에 아마 요쯤에서부터 이렇게 일로 가는 어, 방향이 아마 잡힐 겁니다. 아, 그 라인을 잡아서 한번 깊이와 개수와 이거를 파악을 하면 같은 라인인지, 예, 헛방인지, 예, 탐사가 될 겁니다.
음.
한번 어, 지도상으로는 일직선상에 놓이는 걸 확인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어, 확인을 해서 다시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운이 없네요.
아, 없어요?
예. 여기는 없고요. 반대로
반대로.
여기서 나오는데,
아, 여기서 나와요?
여기, 예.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한 번만 더 잡, 방향을 잡아볼게요. 네, 지금 여기, 예, 가로등, 가로등 있는 쪽에서 지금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자, 여기까지인데 이런 식으로 간다고 대략적으로 방향으로 볼 때는 이렇게 본다고 보여져요. 자, 깊이 한번 재볼게요. 오십, 백, 한 구십 미터, 구십 미터 정도, 팔십에서 구십 정도 잡혀요. 오십, 백, 구십, 팔, 구십 정도, 오십, 백, 한 구십 미터 정도, 팔십에서 구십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팔십 미터대.
네.
하나가 일단 잡혔고요. 차 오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또 오네, 오네요.
네, 두 개.
여기 두 개.
휴게소 전역이라고 돼 있는 쪽에 두 개가.
네, 끝나고요.
네.
두 개.
폭이 얼마나 되는,
폭은 내내 이, 이 미터대, 삼 미터가 좀 안 되는 것 같아. 오십, 똑같아요. 백, 팔, 구십 정도, 구십 미터 전후.
두 개 나왔습니다.
오네요.
아, 여기 지금 간판이 있는 쪽에서 세 개째가 나오고 있습니다.
셋. 네, 여기까지. 폭은 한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돼요.
세 개 나왔습니다.
이거 위험해요. 큰일 나. 차 오면.
음.
오네요.
음.
네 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자력이 세네.
세다는 얘기는 뭐죠?
겁나게 길어요. 폭이. 폭이 이렇게 땅굴인데 이렇게 걸어가다, 땅굴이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걸어가다 이렇게 걸어가다 보니까 겁나게 길게 나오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네 개.
네 개?
이거 안 되는데, 고발당하는데.
그냥 혼자 갔다 와요.
예, 예. 오네.
네.
다섯.
다섯 개.
여기 서 계세요.
아이고.
다섯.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씨, 무서워.
어, 차가 쌩쌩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가 더 나올 겁니다. 하나가, 예, 더 나올 건데.
여섯 개. 여기까지.
여섯 개.
여섯 개 맞습니다. 방향을 보면은 요 방향이네. 이 방향. 음. 요 방향에. 오케이. 방향으로. 그러면은 지도를 따진다고 그러면은 그래서 방향타를 보고서 근사치를 찾아가야지 아무생으로 돌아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죠?
고양 휴게소를 이제 출발합니다. 이곳에서 여섯 개 라인이 지나가는 것을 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고양 톨게이트입니다.
저쪽 표지판이 있는 쪽 들어오는 입구 쪽에 예, 여섯 개 라인, 예, 여섯 개 라인이 잡혔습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자, 이제 휴게소를 빠져나가면서도 예, 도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증산역을 향해 갑니다.
잠시 후 고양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팔백 원입니다.
통행료 천팔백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카드 전액은 삼만 육천이백십 원입니다.
땅굴 문제도 언젠가는 발칵 뒤집힐 날이 올 거예요.
그러면
이 킬로미터 앞 봉대산 제이씨에서 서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만약에 통일되는 날이 있으면 난 그때 땅굴 찾으러 다닐라 그래. 그 전에 안 쓰여지고 그대로 통일이 되어서 사장되는 땅굴이 발생할 경우에 한번 증명을 하고 싶어.
땅굴 찾아서 뭐.